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. 오늘은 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또 매매가 끝나고 매매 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금요일인데 또 한 주가 끝났고 다들 매매 잘 하셨습니까? 음, 오늘은, 음, 일단 주식도 이번 주가 끝났고 또 일월에 또 마지막 날이라서 이번 달 또 끝났네요. 벌써 일월이 끝났고, 어, 음, 일월 달에 <laughs> 시작할 때 나름 아주 큰 기대와 에너지로 시작했는데 뭐 어떻게 잘 했는지는 잘 모르겠고, 일단은 이제 오늘 이제 매매일지를 올리고, 어, 작년에는 안 했는데 이제 올해는 일월부터 시작해서 일월, 매달 끝날 때마다 그달 뭐 결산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정리를 한번 하나를 더 만들어서 매매일지를 남겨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일단 오늘은 또 시장이 무섭게 떨어졌는데, 어, 코스닥, 코스피 다 빠졌고 전체적으로 또 제 계좌 다 거의 다 파란불인데 다들 계좌 관리가 잘 되시는지 궁금하고요. 어, 썸네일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떨어지고 무서운 시장에서, 어, 이게 또 기회일지 아니면 도망을 가야 될지, 어, 고민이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. 근데 보통은 뭐 주식을 하시고 또 혹시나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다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인데, 어, 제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느꼈던 게 지금까지 했던 거랑 좀 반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제가, 제가 했던 매매와, 그래서 지금 막 지금 많이 무섭고 떨어질 때 사실은 매수 기회인 것 같은데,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또 물려있는 종목이 있어가지고 또 그렇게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, 어, 전반적으로 이제 많이 빠졌는데 하나씩 보고, 어, 또 다음 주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한번 생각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삼성전자가 오늘 사실은 저는 반등이 올 줄 알았어요, 전체적으로. 그래서 아, 오늘 시장 그래도 조금 빨간불이겠구나 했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또 빠졌고요. 음, 바이오제네틱스가 이 와중에 그나마 조금, 네, 조금 올랐는데, 네, 아직 뭐 갈 길이 먼 것 같고 나머지 종목들도 다 빠졌거든요. 빠져가지고, 음, 우선은 제가 이니텍을 오늘 또 추가 매수를 했는데 오늘 보시면 지금 음봉이죠. 음봉에 지지되는 모습인데 사실은 이제 이제는, 어, 더 추매할 여력도 없고, 예. 오늘 추가 매수한 게 사실 고민을 했는데 이게, 어, 수익이 나면은 아, 전략적으로 뭐 좋은, 어, 전략이었다고 할 수 있지만 이게 다시 이백이십 원 깨고 내려가면서 손실이 나버리면 이제 또 욕심이었죠. 욕심이 더 큰 손실을 만든 건데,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, 어, 투자를 하지 말고, 어, 그래야, 그래라고 하는데 막상 또 떨어지면은 아, 또 반등이 오면 어떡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아직 그런 어떤 자제에 대한 자제력은 아직 초보라서 좀 없는 것 같고, 일단은 이제 종목들이 계속 이제 매매가 안 되면 새로운 종목을 이제 더 이상 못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일단 이니텍은 오늘 추매를 했고 음봉이고 여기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들어갔고요. 자, 이제는 뭐 올라야, 올라야 되고, <laughs> 만약에 빠지면은 또 한동안 매매일지를 쓰는데 제가 해보니까 뭔가 실현 손익, 실현 그 그날 뭔가 실현 손익이 없으면은 사실 매매일지 크게 남길 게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여러 종목을 계속 또 하기도 하고, 아, 또 줄이기도 하고 하는데, 이제는 이니텍은 이제 수익이 나야지, 어, 또 다른 종목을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매수가 또 빠졌는데 지금 여기 아이즈비전이란 종목도 올랐다가 지금 이백이십일 선을 이제 뚫고 하방 이제 음봉이 나왔거든요. 아, 그래서 제가 매수할 때만 해도 이게 깨지진 않았는데, 안 깨지고 이제 지지하는 걸 예상하고 들어갔는데, 음, 일단은 또 음봉이 나와버, 더 하락해버려 가지고, 어, 이제는 이제 다음 주가 이제 기대보다는 조금 이제 걱정이 됩니다. 주말에 뭐 어떤 좋은 뉴스가 나와서 조금 전체적으로 반등이 되면은 계좌가 다시 빨간불이 되는데, 여기서 더 이상 더 빠져버리면 이제, 어, 매매일지에 남길 만한 매매가 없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고, 그리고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하다 보니까, 어, 다시 물론 이제 손실은 마음이 아프지만, 어, 좀 더 제가 하는 매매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더 해야겠다는 그런 동기부여는 되거든요. 음, 그래서 공부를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실 주식이 공부한다고 네, 주식이 뭐 공부만 해가지고 되면은 뭐 저보다 훨씬 똑똑하신 분들 많으니까 많이 수익 나실 것 같은데, 해보니까 사실은 뭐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, 어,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오늘 또 좀 빠져가지고 일단 마음이 좋진 않는데, 음, 다른 분들도, 어, 마음을 잘 추스리시고, 오늘 또 뭐 급등한 종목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, 어, 저처럼 좀 계좌에 파란불이 들어오신 분들은, 어, 힘내시고 다음 주에, 어, 제발 좀 반등이 나오기를 좀 기대를 같이 응원을 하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오늘 매매 일지는 여기까지, 어, 하도록 하고요. 어, 일월 결산 뭐, 뭐 어떻게 처음 하는 거라서 어떻게 뭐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간단하게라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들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, 음, 주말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